네, 경남에서 코로나십구 확진자 네 명이 한꺼번에 나왔습니다.
지역사회 감염이 본격화되는 건 아닌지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 지역 대응 상황은 어떤지 황혜경 진주시 보건소장과 전화 연결해 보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십니까.
네, 결국 경남에서도 코로나십구 확진 환자가 나왔습니다. 이월 이십일일 현재 경남 지역 확진 환자 정보와 감염 경로부터 다시 짚어주시죠.
예, 일단 경남 지역은 합천 두 명, 또 진주시에 두 명, 모두 신천지 교회를 다녀온 그 내방하신 분으로 밝혀져 있습니다. 그리고 진주에서 발생된 두 분 환자는 일가족 네 분 중에서 그 부모님은 음성으로 나오셨고 그 아들 두 분이 양성으로 나오셔서 현재 저 마산 의료원의 음압병실에 입원되어 있는 상, 상태입니다.
네, 지금 경남에는 확진자가 네 명인데요. 이 환자들은 어디서 어떻게 관리하고 있습니까?
음압병실에서 이제 여러 가지 증상에 관련된 대증 치료를 받는 걸로 알고 있고, 또 실제 뭐 증상이 그렇게 심하지 않다면 이런 그 대증 치료를 대부분으로 하는 걸로 돼 있고요. 혹시 이제 폐렴이나 여러 가지 그 다른 질환으로 이렇게 된다 하면 우리 지금까지 알려져 있는 여러 가지 항바이러스제를 뭐 복합주로 쓴다고 그렇게는 저희들이 알고는 있습니다.
네, 지금 필요한 방역 대책에는 어떤 것들이 있습니까?
일단은 저희들이 할 수 있는 거는 그 동선에 따, 따른 그런 방역 소독을 좀 철두철미하게 하고, 또 노출되어 되신 분들에 대해서는 일단 자가격리에 들어갈 계획으로 있습니다. 그리고 또 그 접촉자들에 대해서는 능동 감시를 해서 본인이 한 십사 일 정도 지켜보면서 여러 가지 증상이 있는지 없는지를 지켜보는 그런 시간을 가져야 되는 걸로 되어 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아, 그런데 앞서 뉴스에서도 봤지만 진주 시내 몇몇 건물들이 폐쇄됐습니다. 아, 누가 폐쇄를 하는 것이고 폐쇄 이후에는 어떤 조치가 이루어집니까?
예, 일단은 저희들이 그 확진 환자가 다녀간 곳은, 그리고 여러 대중이 많이 모이시고 또 여러분들이 드나드는 이런 장소는 실제 그, 그분이 오셨다 가신 자리는 이렇게 방역 소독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일단 폐쇄를 해서 그 건물 안에 거쳐간 지역이라든지 이런 부분, 노출될 수 있는 부분들에 대한 조사도 하고 또 그런 방역 소독을 마무리하면 바로 우리가 그 다시 어, 폐쇄를 해제하는 걸로 그렇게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네, 지역민분들이 많이 혼란스러울 것 같습니다. 예방이 최우선일 것 같은데 어떻게 대응해야 할까요?
예, 일단은 그 개인위생 관리가 제일 중요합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제일 쉬운 거라고 할 수 있는 손 씻기를 좀 생활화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런 세, 어, 손에 모든 어, 여러 사람이 만질 수 있는 이런 그 물건이나 그런 장소를 통해서 이렇게 감염이 되고 그 손을 가지고 뭐 입을 만진다든지 눈을 비빈다든지 이렇게 하면서 바이러스에 감염이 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가장 기본적인 거는 손 씻기를 잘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그 기침을 한다든지 이렇게 할 때는 다른 사람들한테 이렇게 비말 감염이 되지 않도록 최대한 옷, 옷소매나 어, 손수건 등을 이용해서 가려서 이렇게 기침을 하시고, 또 여러 사람들이 많이 모이시는 장소나 병원 가실 때는 꼭 마스크를 이렇게 하고 가시는 게 감염의 노출을 좀 낮출 수 있는 부분들입니다.
네, 알겠습니다. 방역 일선이 더욱 바빠질 것 같은데요. 아무쪼록 코로나십구 확산 방지를 위해서 더욱 힘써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전화 연결 감사드립니다.
예, 감사합니다.